안녕하세요, 오마이갓 채널입니다. 드디어 오늘은 휘팍 정식 오픈날. 오늘 챔피언이 오픈한다고 합니다. 한 곤돌라도 탈 수 있다고 하는데 한번 가서 몇 명이나 탈 수 있는지. 근데 창문에 이게 뭐야? 네, 얼어가지고 지금 피부가 무슨 인스타 필터 같아. 곤돌라 타러 토레스로 가는 길은 폐쇄되었고요. 정문으로 나가서 베이스에 있는 게이트를 지나야지만 곤돌라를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최대 네 명까지 탑승 가능하다고 합니다.
Said hello the moment your friend hits your phone. Dying to tell you how I feel before you go.
눈이 굉장히 하드해서 엣지 바짝 깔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상단은 눈이 굉장히 좋고 중간중간 약간 얼음 자갈이 조금 있는데 그래도 진짜 눈 상태는 좋은 편인 것 같아요.
Oh, if you had to wait up for me, would you wait? If you on the road, would you be my triple eight? Stranded on an island, tell me would you stay? Baby, you're my wisdom, call me castaway. If I bought you roses,
아니, 밑에 시즌권 줄 엄청 길었잖아요. 저희가 챔피언 슬로프 지금 다 전세내가지고 사람 없어서 재밌게 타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단차가 조금 심해서 카빙 타기는 좀 무리인 것 같고 숏턴 타기는 좋아요.
Feeling your hands tied to my arm. Guess it's a dream, 'cause baby, I still
여기를 타야겠다. 어! 뭐야! 바뀌었어!
I'd rather just hang out with you
우와! 전기장판이 생겼다고?
와, 대박이다.
야, 진짜 따뜻해. 몽블랑 커피빵 룰렛 돌리기로 했어요. 너 걸리면 어떡해?
바로 런. 아, 소연이도 같이 넣어라. 아, 소연이 누나도 보송이 형.
따따라라라라.
아.
뭐야? 최준영이다! 최준영이다! 야, 최준영! 최준영이야! 라면만 팔았었는데 지금 왕돈가스랑 짬뽕이랑 다 판매하고 있어요. 저희끼리 항상 룰렛 하면서 커피 쏘기 하는데 저는 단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아, 니, 니 계속 먹고 있을 거야?
아, 아 방금 들은 얘기인데요. 오늘은 십이월 사일 금요일인데 원래 정설 시간이 네 시부터 여섯 시 반까지인데 정설 시간 아예 없애고 그냥 네 시부터 열 시까지 쭉 스키 탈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게 좋을지 더 알아야 할 사실이 있는데 불세마루 쪽은 오전 열 시에 열어서 여섯 시까지 그냥 쭉 타는 거고 야간이 아예 없어요. 그리고 몽블랑 쪽은 아홉 시부터 네 시까지 운영하고 그리고 야간이 따로 있는데 오늘은 그게 없어요. 야간에 챔피언 슬로프 오픈 안 합니다. 호크랑 스페로우만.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챔피언 리뷰 한 다음에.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이 미치는 니가.
챔피언! 챔피언!